두 눈을 감고 생각해요. 못 자국 난 주님의 손. 두 눈을 감고 생각해요. 나를 위한 예수님의 사랑.
친구들, 우리 시간 지은생과 함께 찬양과 율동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려요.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숨어서 일하네.
안녕 친구들. 우리 시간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한 주간 우리를 지켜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가 드리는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시고 하나님을 만나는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해주세요. 우리가 알게 모르게 지은 죄를 회개합니다. 용서하여 주시고 이제부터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을 믿지 않는 친구들에게 예수님을 전할 수 있는 힘과 용기를 주시고 날마다 예수님의 능력으로 살게 해주세요. 이 시간 찬양을 통해 우리 모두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원합니다. 말씀을 전해주시는 목사님께 큰 은혜를 내려주세요. 예배를 마치는 시간까지 성령님 인도해 주실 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샬롬, 하나님 사랑 친구 사랑 아가페교회 옥목사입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 열왕기상 11장 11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열왕기상 11장 11절 말씀, 여호와께서 솔로몬에게 말씀하시되 내게 이러한 일이 있었고 또 내가 내 언약과 내가 네게 명령한 법도를 지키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반드시 이 나라를 네게서 빼앗아 내 신하에게 주리라. 열왕기상 11장 11절 말씀. 아멘. 자, 오늘은 우리가 통일왕국 시대의 네 번째 마지막 시간을 함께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솔로몬 이 이야기까지 오기까지 세 명의 왕에 대해서 배웠었죠. 첫 번째 이스라엘의 초대 왕은 바로 사울이었습니다. 그리고 사울 왕의 후계자로 누가 있었냐? 다윗이었죠. 그리고 이 다윗의 후계자로 솔로몬이 우리가 지금까지 3주 동안 함께 보았던 내용입니다. 오늘은 이제 우리가 통일왕국에서 일곱 번째 시대인 분열왕국으로 넘어가기 전에 마지막 솔로몬이 인생의 마지막 시기에 어떤 실수를 했는가, 그래서 솔로몬이 왕국이 어떻게 몰락하게 되었는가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솔로몬은 역사상 가장 지혜로운 왕입니다. 우리가 흔히 말해서 IQ가 가장 높고 가장 똑똑하고 모든 것을 잘 분별하고 사리 판단을 잘 할 수 있는 그러한 지도자가 솔로몬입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1000번째 제사를 드려서 하나님께서 이 솔로몬의 제사를 받으시고 너무나 기쁜 나머지 너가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다 들어줄 테니까 구하라 라고 했을 때 솔로몬은 나이가 어리고 내가 이 백성들을 잘 분별하고 판단할 수 없으니 하나님 지혜를 주십시오. 그 지혜는 듣는 마음이라 라고 말씀을 드렸죠. 듣는 마음을 주십시오 라고 했을 때 하나님의 마음이 너무 나패서 지혜를 주시고 그리고 그가 구하지 아니하는 부, 명예, 장수의 축복도 함께 주셨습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이 땅 가운데서 가장 지혜로운 자가 되었고 이 솔로몬은 누구보다도 하나님을 가장 사랑하고 경외하는 그러한 왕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솔로몬은 그 지구상에서 어떠한 사람도 어떤 왕도 따라올 수 없는 최고의 축복, 최고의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왕이 되었던 것이지요. 그랬던 그가 첫 번째로 했던 거는 지혜로운 재판을 해서 이 아이의 진짜 엄마가 누군가를 잘 판별해 주었고, 그리고 그것이 소문이 나서 이 솔로몬의 지혜를 듣기 위해서 스바 여왕이 찾아와서 이 솔로몬의 지혜를 듣고 이스라엘을 축복하고 솔로몬을 축복하면서 하나님께 찬양을 하는 내용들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이 이스라엘 백성 그리고 이 솔로몬 왕의 통치로 인해서 이스라엘 나라는 황금과 은이 너무너무 많았습니다. 이 황금으로 방패를 만들기도 하고 그리고 이 길거리에 또 여러 가지 만드는 모든 무기에 은과 금들이 다 사용되는 것을 볼 수 있지요. 그리고 그 당시에 당대 최고의 나무 목재로 사용할 수 있는 백향목도 이 이스라엘 땅에는 이 솔로몬의 위대한 업적으로 인해서 많은 부와 명예와 권력들이 다 모여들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렇게 축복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인생의 말년에 하나님의 성전을 지어서 하나님을 가장 기쁘게 했던 왕이 되었어요. 그런데 문제는 무엇이냐? 성경에 오늘 우리가 보았던 열왕기상 11장 말씀에 보니까 솔로몬이 나이가 많이 들게 되어 늙어짐에라고 기록이 되어 있어요. 솔로몬이 나이가 많아져서 늙어지니까 어떠한 실수를 했느냐? 오늘 총 세 가지가 있었어요. 바로 그 첫 번째는요, 무엇이었냐면 솔로몬은 너무나 똑똑하고 지혜로운 왕이었지만 그가 나이가 많아졌을 때는 점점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듣기보다는 자기 중심으로 바뀌게 되었어요. 그래서 지혜를 가지고 교만해지기 시작했어요.
첫 번째는 그래서 지적인 교만이다라는 것이지요. 이 지적인 교만으로 인해서 결국에는 하나님으로부터 떠나서 자기 중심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재능이 많았던 사람이고 지혜의 아버지라고 말했고 과학의 아버지, 철학자, 사업가, 건축가, 시인이었던 이 솔로몬, 그 누구도 따라갈 수 없는 월등한 존재였던 그는 그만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기보다는 시간이 갈수록 나이가 점점 많아서 늙어질수록 자신의 생각과 판단에 더 집중하기가 쉽게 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하나님 중심으로 있다가 점점 자기 중심으로 바뀌어졌던 사람이지요. 우리가 신앙생활, 믿음생활 하다 보면 너무나 중요한 것이 있어요. 그것은 바로 무엇이냐면 우리의 처음 마음을 어떻게 간직하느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처음 마음과 열정이 회복되고 또 늘 그 마음이 유지되기를 원하십니다. 만약에 그것이 변질되어지면 결국에는 하나님의 은총이 끊어지게 되는 것이지요. 솔로몬은 지적 교만으로 말미암아 결국에는 몰락하는 첫 번째 원인이 되었고요. 두 번째는 그 지적인 교만함을 가지고 어떤 일들을 했느냐라고 했을 때 이 자신의 부와 권력을 따라서 솔로몬의 아내들이 점점 점점 많아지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성경을 보니까 성경에는 많은 후궁과 첩을 두었는데 후궁은 무려 700명을 두었고요. 첩은 무려 300명이나 되는 그러한 사람들을 두었어요. 도합 다 합쳐서 1000명이라는 아내를 이 솔로몬은 가지고 있었다라는 것이지요. 성경에 보면요, 모세라는 지도자는 많은 아내를 두는 것, 그것은 마음이 미혹하게 되므로 그렇게 하지 말라라고 가르치고 있고요. 그리고 이방 민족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정확하게 말씀해 주세요. 무슨 말씀을 하셨냐면 너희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그 가나안 땅의 여인들 아니면 또 다른 이방 여인들과 함께 있을 때 그들과 결혼하지 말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결혼하게 되면 나중에 너희들의 그 마음을 돌려서 하나님께로 향해졌던 마음이 세상의 우상의 마음으로 그들의 신들을 따르게 하기 때문에 많은 아내, 이방 여인들을 가까이 하지 말아라 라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셨어요. 그런데 그러한 명령들을 솔로몬은 어떻게 한 거예요? 다 어겼던 것이지요. 그대로 따르지 않고 오히려 그 많은 여인들, 1000명이나 되는 여인들을 사랑하였다라고 성경은 기록이 되어 있어요. 결국에는 이 많은 공주들을 결혼해서 외교 정책으로 전쟁을 피하고 나라를 더 힘있게 만들려고 했던 솔로몬의 생각은 하나님의 마음에 들지 않았던 것이지요. 결국 그래서 도덕적으로나 윤리적으로나 외교적으로나 하나님 보시기에는 엄청난 죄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무엇이었냐면 솔로몬은요, 이 수많은 아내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 아내들만을 우리가 이제 결혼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방 여인이었던 이 아내들이 가지고 있었던 우상들이 있었어요.
솔로몬은 이 여인들이 가지고 함께 왔던 그들이 섬겼던 우상들을 어떻게 했느냐? 허락했어요. 이것이 솔로몬의 마지막 아주 치명적인 세 번째 실수가 되는 것입니다. 우상 숭배를 허락해서 어떻게 했느냐? 그 수많은 아내들이 섬겼던 신들, 그리고 그들의 산당들, 우상을 섬기는 그러한 장소들을 다 마련해줘서 자유롭게 섬길 수 있도록 우상을 허용해 주었다라는 것이지요. 여러분, 하나님은요, 십계명에 너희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잖아요. 그런데 솔로몬은 그것을 어기고 오히려 다른 우상과 우상의 그러한 신들을 섬길 수 있는 산당을 지어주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솔로몬의 아내들이 가지고 있는 신들을 보니까 자신들의 신들의 이름이 아스다롯, 밀곰, 그모스, 몰록과 같은 그러한 우상들을 가지고 왔어요. 오늘날로 말하면 무엇이냐? 자연, 동물, 돈, 그리고 아이를 많이 낳는 성적인 그러한 부분, 그리고 권력, 오늘날과 같은 그런 우상들, 대표적인 우상들을 그 당시에도 많은 여인들, 많은 나라들이 섬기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것을 다 솔로몬이 허용해 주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었던 것은 무엇이냐? 아무리 솔로몬이 지혜롭고 탁월한 은사와 능력을 소유하고 있을지라도 그 은사로 인해서 교만해지고 하나님의 명령을 무시하고 세상의 것들을 사랑하게 되면 사단의 공격에 의해서 넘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러브러브 친구들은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고 그 뜻을 이뤄나가는 그런 한평생 그 처음 마음과 처음의 그 열정을 늘 유지해갈 수 있는 친구들이 되길 원해요. 결국에는 솔로몬의 이러한 지적 교만, 일부 다처제, 한 명의 여인이 아니라 여러 명의 아내를 두었던 것, 그리고 세 번째 바로 우상 숭배를 허용한 그런 죄로 말미암아 어떠한 결과가 나왔느냐? 하나님은요, 이 솔로몬의 그러한 여러 가지 잘못된 그런 실수들을 가지고 솔로몬에게 말씀하여요. 너의 나라를 내가 다른 나라에게 넘겨줄 것이다. 그러면서 너의 나라는 둘로 나누어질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런 놀라운 것은 솔로몬 시대에 하는 것이 아니라 솔로몬 이후의 시대에 그렇게 하기로 했어요. 왜 그러냐? 그것은 하나님께서 다윗을 사랑하셨기 때문에 그래요. 다윗이 한평생 하나님의 명령과 법도를 지키고 따랐기 때문에 이 솔로몬 시대에는 그것을 벌하지 않고 솔로몬의 아들 그 이후의 시대에 그렇게 내가 너희를 벌하리라 라고 말씀을 했다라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친구 여러분, 오늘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것은 그래요. 우리가 솔로몬처럼 되고 싶어요, 하나님, 솔로몬 같은 지혜를 주세요 라고 기도하는 건 좋지만 더 중요한 건 뭐예요? 솔로몬도 인생의 마지막에 하나님 앞에 엄청나게 큰 실수를 세 가지나 저질렀어요. 게다가 이 솔로몬의 아버지였던 다윗도 정말로 훌륭하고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왕이긴 했지만 간음죄도 지었고 살인죄도 있었던 연약한 부분들이 있어요.
이스라엘 역사상 수많은 수십 명의 왕들이 있었지만 여전히 그들은 다 부족한 모습들이 많았어요. 이 세상의 수많은 역사상의 많은 리더와 왕들, 지도자들을 보면 다 완벽한 사람은 한 사람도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지도자 중에서 흠이 없고 완벽하신 분이 있어요. 딱 한 분. 앞으로 나오지 않은 딱 한 분, 그분은 바로 예수님이에요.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을 진정한 나의 모델로 삼아서 예수님처럼 되기를 원해요 하는 마음으로 항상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예수님을 닮아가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예수님의 인격을 닮아가는 그러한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참 제자가 되게 해주세요 라는 기도가 우리 친구들에게 늘 언제나 함께 했으면 좋겠어요. 오늘 솔로몬의 이 세 가지의 그러한 범죄로 말미암아 솔로몬이 마지막에 너무나 안타까운 모습으로 이스라엘 역사에서 마지막으로 끝나게 되고, 이젠 나라가 분열되는 분열왕국 시대는 다음 주부터 우리가 함께 살펴볼 텐데, 남유다와 북이스라엘로 분열되어 어떠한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가 함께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 잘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 항상 처음 마음, 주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 그리고 주님을 끝까지 따라가고자 하는 그 마음, 예수님을 닮아가고자 하는 그 마음을 늘 여러분들이 교훈 삼아서 오늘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늘 언제나 승리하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간절히 기대하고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이 오늘 솔로몬의 타락, 몰락에 대해서 함께 보았어요. 지적으로 교만해지고 그리고 아내를 1000명이나 두고 그 아내들이 가지고 있는 우상들을 허용하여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향한 그 마음이 돌아서서 세상을 사랑하고 세상적인 것을 좋아하면서 결국에는 하나님으로부터 마음을 돌이키는 솔로몬의 실수를 보았어요. 그로 인해서 나라가 기울어지고 또 나라가 분열되는 일들이 생겼어요. 오늘 다시 한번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 앞에 처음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 하나님이 주셨던 그 은혜와 사랑을 늘 간직하면서 정말로 그 마음으로 예수님을 닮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다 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세요. 하나님 말씀을 따라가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원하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십자가에 피 흘리신 우리 예수님, 그 모습을 생각하면 마음 아파요. 예수님이 들려주신 하나님 나라, 예수님이 보여주신 놀라운 기적, 주님 우리에게 보이신, 주님 우리에게 베푸신 사랑, 순종하신 하나님의 말씀, 주님 걸어가신 사랑에 십자가를 그려봅니다. 나도 그 길을 따라 주님 닮아갈래요.
우리 교회는 모든 사람들을 그리스도께 인도하여 함께 가족 공동체를 이루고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도록 훈련하여 그리스도의 제자들과 교회들을 지속적으로 세움으로 세계복음화의 이상을 실현하는 교회가 되고자 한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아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주의 복음을 전하겠나이다.
아멘.
여러분, 예배 너무 잘 드렸습니다. 우리 시간 함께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